조성현의 석점 안 들어갔고요.
네, 약속된 플레이가 했는데 안 됐어요.
네. 자, 골 밑에 있는 김지완, 박무빈, 최진수에게 오! 알루마가 막고 있습니다.
그렇죠.
니콜슨이 밀어붙이면서 타점 높았는데 안 들어갑니다.
그래서 던지는 거리가 멀어지는 거예요. 못 들어가고.
네. 자, 박무빈의 좋은 패스 그리고 골밑 득점.
오! 야, 최진수 선수 좋습니다. 박무빈 선수 패스 좋고요.
야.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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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감한 게 아주 좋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그리고 박무빈이 최진수를 정확하게 봤던 장면이었었고 한국가스공사가 직전 KT전에서 1, 2쿼터가 참 좋았었는데 막아내고 있는 알루마.
네.
박무빈 역시 달리겠죠. 빠른 선수인데 박무빈의 득점.
네. 아, 근데 그 심판들이 잘 보고 있어요.
네네.
네. 선수들 뭐 신경 쓰지 말고 해야지, 플레이를 해야죠. 어우, 좋아요.
그렇죠. 골밑 득점에 누워.
네. 아, 벨랑겔 선수가 따라가다가 저 박무빈 선수 놓쳤죠.
네.
잡자마자, 그렇죠? 벨랑겔 선수 나가니까, 네, 박무빈 선수한테 패스가 좋았습니다.
네. 인터뷰에서도 박무빈 선수와 뛴 시간이 많다 보니까 호흡이 좀 더 잘 맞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54대 53 한 점 차입니다. 박무빈 장재석을 활용하면서 꽂힙니다.
어우, 좋아요.
박무빈 안 들어가네요. 리바운드 현대모비스
네. 네, 리바운드 잡았어요.
안 들어갑니다.
아우, 저 리바운드 보세요.
안 들어가네요.
아, 신정 선수 조금 더 림을 봤어야 되는데 너무 피했어요.
네, 리바운드를 잘 잡았었는데 프림 alley-oop 플레이 자유투 2개.
어우! 야.
경기 종료까지 남은 시간은 1분 19초. 박무빈 올라갑니다.
네.
우와!
와!
박무빈
와!
한 점 차. 벨랑겔 오! 주워들었습니다. 반칙 반칙 반칙.
잡아서 드리블 치지 말고 패스를 줬어야 되는 거단 말이죠.
네.
여기서 이제 수비 해갖고, 야, 박무빈 선수 큰 거 했습니다.
결국 니콜슨에게 니콜슨이 던집니다. 안 들어갔어요. 따내고 있는 현대모비스. 그리고 앞쪽으로 이우석이 날아올랐습니다.
네!
이렇게 경기가 종료됩니다. 91대 88 현대모비스가 연승에 성공합니다.